자, 옵니다. 자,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자, 어이구, 어이구, 나 이야기 하다가 딱 바로 잡아보잖아. 두 마리째. 자, 두 마리째 또 왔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고만고만합니다. 자, 고만고만하고. 자, 두 마리째 왔지야. 자, 내 또 머리하고 비줄게. 자, 보이지야? 자, 손가락 내 한마디 보여줄게. 엄지손가락. 자, 남자.
실리님이 보자보자 사이즈를 간다.
자, 엄지손가락 보이지야? 남자 엄지손가락보다 두껍습니다. 보이지야? 자, 머리보다 길지야? 됐지야? 자, 보이지야? 자, 그렇지.
바다님이 매직 이상으로 나옵니다.
보이지야? 자, 저번에도 사이즈 좋았잖아.
시로이님이 오호 사이즈 좋네요.
오늘만 좋은 게 아니고. 자, 일단은 두 마리째. 두 마리째.
태닝대리님이 보이님지가 많이 민감한가 보네요.
아, 이게 보이 형님 쓰는 이거 영빈 낚시의 이 막 빨대찌가.